일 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일 차 시험에 나오지 않는 내용, 출제 빈도가 너무 낮은 내용은 모두 삭제했습니다. 오직 출제되는 지문과 선택지만 그대로 살렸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가 있다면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직업상담사의 직무 역할 그리고 요구 능력입니다. 직업상담사가 어떤 일을 하고요, 어떤 능력을 요구받고 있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 상식적 부분의 말잔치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하나하나 기억하는 것보다는 오답의 어, 내용을 집중하고요, 기출문제를 푸는 게 훨씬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직업상담사의 자질 요건이요. 오답 먼저 살펴볼게요. 지나칠 정도의 동정심, 공감하라고 했지 동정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오답이고요. 어, 유머 감각은 당연히 상담 관계 형성에 도움을 주죠. 상담자의 유머 감각이 도움을 주지 않는다. 이거 오답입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읽어보시면 굉장히 상식적이에요. 순수한 이해심을 가진 신중한 태도, 어, 건설적 냉철함, 그리고 두려움이나 충격에 대한 공감적 이해력 모두 직업상담사의 자질 요건에 해당됩니다. 어, 미국의 국립직업지도협회에서 선정한 어, 직업상담자의 여섯 가지 기술 영역이 있습니다. 이거 역시 어, 관리 능력, 실행 능력, 조언 능력, 뭐 뭐 뭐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를 기억하지 마시고요. 타협 능력, 타협 능력은 직업상담사의 영역에, 기술 영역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직업상담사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직업상담을 진행하는 단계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하죠. 예를 들어서 내담자의 생애를 파악하고 내담자를 이해하는 단계에서는 각종 심리검사를 할 테니 심리검사의 해석자 역할을 할 거고요. 직업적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하도록 돕는 그런 지원자 역할, 그 다음에 능력, 흥미, 적성을 평가하는 그런 역할을 할 거고요. 생애 파악을 하는 도중에는 남성 혹은 여성으로서 변화하는 역할이 어떤 건지, 일, 가족, 여가와의 관련성은 어떤 건지에 대한 지식을 제공해야 되겠죠. 이런 역할들을 합니다. 여기에서 어, 중요한 오답이요. 우리가 일, 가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대상이 부모 욕구 기대 충족 아닙니다. 이거 황당하죠. 이거 오답입니다. 부모 욕구 기대 충족 오답입니다. 어, 직업 지식에 관련한 단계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어, 직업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자료 제공자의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구인구직, 직업적응, 경력개발 등 직업 관련 상담을 하고요. 어, 직업정보 분석, 구인구직 정보 제공하고요. 노동통계 분석하고요. 새로운 직업 전망 예견하고 미래 취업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직업 정보를 수집하고 보충해서 전달하는 어, 전략에 대한 지식도 제공합니다. 어, 의사결정 단계에서는 어, 진로든 어, 진학이든 의사결정 단계에서는 직업 목표를 명확하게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의사결정 이론에 대한 지식 제공자의 역할을 합니다. 어, 그 외에 다양한 형태의 상담을 지, 어, 진행하죠. 어떨 때는 치료자 혹은 조언자 역할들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직업 문제에 따른 심리치료에 대한 상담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서 직무 스트레스나 직무 상실 등으로 인한 내담자에 대한 지지해주는 그런 역할들이요.
그 다음 구인구직 창업상담, 진로상담, 진학상담 같은 종류 하고요. 직업 적응이나 어, 어, 전환, 은퇴 후 직업상담 같은 것들도 직업상담사 역할입니다. 대표적 오답이요. 우리가 산재보험에 대해서 우리가 다루지 않습니다. 보험은 우리 역할 아니에요. 그 다음에 직무 분석은 회사가 해야 될 일이지 직업상담사가 해야 될 일이 아니에요. 자기 회사의 각종 직원들과 구조의 직무 분석은 회사가 합니다. 우리가 안 해요. 어, 그 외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용하기 때문에 관리 역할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업지도 프로그램이나 직업상담 프로그램들을 운영하는 역할, 그 다음에 개발하는 역할들을 하고요. 이거 하다 보면 당연히 유관, 유관기관과 협력체계를 구축해야 되죠. 그래서 기관 단체들과의 협의자 역할을 합니다. 자, 오답, 오답이요. 우리가 구직자의 행동을 조절하는 통제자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통제하진 않아요. 구직자 행동을 통제하지 않습니다. 직업상담사의 역할에 대한 기억해야 될 오답들이요. 어, 우리가 직업 관련 무슨 이론을 개발하거나 강의 안 합니다. 심리검사 도구 제작 안 해요. 도구를 사용하지만 제작 안 합니다. 이런 거는 학자나 전문가들의 몫이에요. 그리고 직접 취업 알선이나 직업 소개, 어, 직업 결정이나 조, 봉급 조정, 임금 평가는 우리 몫이 아닙니다. 당연히 내담자 보호자 아니고요. 직업 창출하거나 새로운 직무 분야 개발 같은 거 우리 역할들 다 아닙니다. 요거 한번씩 확인해 주시고요. 헤어가 제시한 직업 상담사의 직무 내용 먼저 오답 먼저 확인해 볼게요. 어, 직업 선택이 근본적인 관심사인 내담자에게 상, 직업 상담 실시를 보류한다. 이거 황당하죠. 어, 당연히 근본적인 직업 선택이 관심사라면 당연히 직업 상담을 하고 확정해야 됩니다. 이게 어, 직업 상담사의 직무 내용이에요. 나머지는 쭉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돼요. 상담자는 특수한 상담 기법을 통해서 내담자의 문제를 확인한다. 상담자는 좋은 결정을 하기 위한 예비 행동을 설명하고 상담자에 대한 부가 정보를 종합하고 상담자는 내담자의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으며 윤리적으로 적절한 부가적 대안을 확인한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내용이에요. 직업상담사의 요구 지식입니다. 오답부터 확인해 볼게요. 우리는 뭐 리더십을 가지고 무슨 과제를 달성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료를 이끄는 리더십, 이거 직업상담사의 요구 지식이 아닙니다. 나머지 부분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돼요. 직업 문제를 갖고 있는 내담자에 대한 심리치료 능력, 직업상담의 연구 및 평가 능력, 국가정책, 인구구조 변화, 미래사회 특징에 관한 지식, 이 부분들 요구 지식입니다. 직업상담 시 상담자에 대한 고려사항이요. 마찬가지로 오답부터 확인해 볼게요. 물론 직업 상담을 종료할 때 직업 및 진로 결정이 완료되는 게 좋지요. 하지만 반드시 억지로 완료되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게 좋긴 하지만 반드시 완료되는 게 꼭 좋은 일은 아니에요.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나머지 고려사항, 정보 제공 시기 적절해야 되고요. 저 검사 결과에 대한 평가와 해석을 한 뒤에, 한 뒤에 직업 정보를 제공해야 되고요. 상담 종료 시 진로계획 검사 결과 기록을 내담자가 가지고 가야 어, 책임감도 커지게 됩니다.
진로 상담은 직업 상담보다 조금 더 넓은 범위를 다루고 있다. 그리고 생애 발달을 고려해야 된다 라는 점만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직업상담이랑 마찬가지로 라포 관계 중요하고요. 윤리강령 당연히 따라야 됩니다. 진로 상담은 진학과 직업선택, 직업 적응에 초점을 맞춰서 전개되어야 됩니다. 오답이요. 어, 대학생의 직무 스트레스. 대학생은 직무가 없어요. 직무가 없으니까 직무 스트레스도 당연히 없죠. 이거 오답이고요. 진로 상담은 항상 집단적인 진단과 처치를 해야 된다? 아닙니다. 진로 상담, 직업 상담 모두 집단 직업 상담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이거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진로 상담의 특징, 진로, 실제로 진로 상담에서 내담자의 심리적 특성과 진로 문제가 얽혀 있는 경우가 많다. 실제로 얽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자, 오답, 얽혀 있지 않다. 이거 오답이에요. 나머지는 한번 어, 상식적이니까 한 번씩 읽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검사 결과에만 어, 집착하지 말고 유연하고 융통성 있게 대처해야 된다. 어, 내담자가 놓인 경제 현실 및 진로 상황에 따라서는 어, 개인의 진로 선택 및 의사결정이 변화될 수 있다. 진로 상담은 인지적 통제나 결정 외에도 행동 차원의 실행 능력 배양 및 기술 함양을 더욱 중시한다. 어, 한 번씩 읽고 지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진로상담 편견입니다. 진로상담에 대한 내담자의 편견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적성심리검사에 대한 과잉 신뢰입니다. 검사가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편견이죠. 어, 대화 사례는 이런 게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어, 그걸 알려줄 수 있는 검사를 받, 받아보고 싶습니다. 검사가 다 해결해 줄 수 있다는 편견이죠. 어, 저는 제가 어떤 일에 적합한지 잘 모르겠어요. 그걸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적성검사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정서, 적성검사를 받으면 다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어, 심리검사에 대한 과잉 신뢰의 사례입니다. 두 번째 사례가 진로 상담에 대한 저, 상담의 정확성에 대한 오해입니다. 상담은 절대로 틀리지 않는다는 그런 오해죠. 사례는 저는 서로 실수를 저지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어, 선생님은 제가 틀림없이 올바르게 선택할 수 있도록, 절대로 틀리지 않고 올바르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 상담은 절대로 틀리지 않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진로 상담 정확성에 대한 오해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에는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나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형태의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이천팔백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등 상용전자책 형태, 인쇄 가능한 피디에프 파일 형태, 종이책 형태, 그리고 스마트폰 앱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